둘, 셋. 자, 그래, 아니, 크랭크. <laughs> 잘라내면 되니까. 하나, 둘, 셋. 네. 자, 안녕하세요. 우리 일본부 가족 여러분. 오늘은 특별하게 우리 일본부 팟캐스트에 귀중한 우리 귀하신 두 분을 좀 모셨습니다. 예. 벌써 여성분들이 두 분 계셔가지고 굉장히 화면이 아름답죠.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MDRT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희 회사가 MDRT 넘버원을 추구하고 있고요. 또 그룹에서는 전 세계 1위 MDRT 수를 보유하고 있는 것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MDRT 연차총회가 있었거든요. 올랜도에서요. 갔다 오신 두 분을 모시고 어떻게 하면 MDRT를 달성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갔다 오신 소감들을 좀 몇 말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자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우리 MDRT 회장님이시죠? 네. <laughs> 우리 오승 회장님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광화문지점 오수연 아너 프리미어 MP고요. 지금 2017년 MDRT company chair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자, 오늘 인터뷰를 따려고 굉장히 제가 섭외하는데 어려웠고요. 우리 김유진 MP님 나오셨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숭례문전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이번 연차총회 처음 참석을 했고요. 멘티로서 참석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까?
네.
아, 예, 박수. <laughs> 자, 우리 회장님한테 먼저 좀 여쭤볼게요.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MDRT life member시고, 요번이 몇 회 달성하셨죠?
네네. 11회 달성.
11회 달성하셨군요.
네.
예. 연차총회는 한 몇 번 갔다 오셨나요?
제가 5번 정도 다녀온 것 같아요.
그러셨구나. 아마 갈 때마다 아마 느낌이 틀렸을 텐데 이번 올랜도 연차총회는 좀 어땠는지 한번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네. 일단 이번 올랜도 연차총회는 과거에는 이제 제가 물론 달성한 사람 입장에서 갔긴 했지만 이번에는 또 company chair로서도 갔기 때문에 저에게 남다른 의미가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매해 가면서 느끼는 거지만 사실 제가 달성은 11회인데 연차총회는 5회 참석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그 5회가 사실 저한테는 그 못 간 6회를 너무 안타깝게 만드는 시간들이에요. 그래서 올해 갔을 때는 어떤 부분들을 느꼈냐면, 아, 내가 이 일을 하면서 항상 연차총회를 통해서 더 많은 기회를 보고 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기회와 확신이 있는 연차총회가 아닌가 싶어요.
기회와 확신이요.
예.
아, 조금 더 좀 부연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처음에 갔을 때는 나도 달성해서 왔기 때문에 그냥 나의 어떤 즐거움을 추구하는 연차총회였다라면 지금은 사실 제가 11회라고 하지만 거기 가면 완전 햇벙아리 수준이거든요.
네.
30년, 40년, 50년 하신 선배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분들 보면서 느끼는 거는 내가 이 일을 잘 시작했다라는 확신이 들고요. 그리고 또 그분들의 어떤 전략이나 노하우를 들으면서 아직 내가 가야 되는 이 기회들이 너무 많이 열려 있다라는 것에 대한 그런 어떤 큰 위에서 내려다보는 큰 세상을 다시 한번 보고 오는 그런 기회를 더 많이 얻어서 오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뭐 대본 없이 진행하고 있지만 제가 우리 회장님의 얘기를 듣고 정말 감동 먹었습니다. 기회와 확신, 정말 좋은 얘기 했는데요. 기회와 확신을 조금 더 나중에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유진 에피님, 이번에 처음 갔다 오셨죠?
네. 네, 네.
예, 제가 그 갔다 오셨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한번 모시고 싶었어요.
네. 네.
정말 느낌이 어땠는지, 이번에 처음 가신 우리 올랜도 연차총회 느낌 어떠셨는지 한번 간략하게 한번 카메라 보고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네.
예.
네, 네. 제가 생애 첫 연차총회를 다녀왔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굉장히 망설였었어요. 왜냐하면 그 10여일이란 그 기간 동안 갔다 와서 제가 과연 그 영업을 다시 이렇게 좀 정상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것 때문에, 걱정 때문에 사실 굉장히 망설였는데요. 저희 멘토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길게, 너는 길게 할 것이 아니냐. 그런데 이 짧은 기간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갔다 오면 분명히 달라질 거니까 한번 가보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그래. 회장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선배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뭔가 그 막연한 기대감으로 사실은 떠나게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마감 끝나고 되게 부랴부랴 갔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정신없이 <laughs> 갔는데, 그리고 굉장히 비행시간도 길었고 했는데 가서 제가 느낀 거는 정말 잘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선배님께서 좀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정말 너무 많으신 분들이 정말 와 계셨고요.
네.
그리고 20년, 30년, 40년, 50년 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던 그런 업에 대한 그런 자신감과 그다음에 앞으로의 비전 이런 것들을 몸소 체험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는 굉장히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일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일만 그냥 그 일만 생각하고 솔직히 일을 했었는데 이제 좀 한 발자국 이렇게 뒤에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좀 지쳐 있었는데 그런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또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은 제가 정말 좋았던 건 뭐였냐면 그 매일매일 거기서 이제 있으면서 선배님들한테 그 나눔과 배려를 솔직히 배울 수가 있었거든요.
네.
그걸 굉장히 체험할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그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분들이 그렇게 하심으로써 그것들이 롱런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정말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저도 제가 이제 좀 기반이 된다면 다른 후배들한테 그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선배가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오세현 선배님께서 그쪽에서 이제 교육을 하셨었거든요. 강의를 하셨는데 사실은 저는 처음 여기 들어왔을 때 저희 멘토님 최성호 선배님도 계시고 하시지만 또 오세현 선배님도 보면서 어떻게 얘기해야
음.
어떡하죠?
괜찮아요. 계속 말씀하시면 됩니다. 저희 방송은 NG가 들어가는 아주 재미가 있는 방송이기 때문에 아주 리얼하게, 그래야 이게 보시는 우리 일본부 식구들이 아, 각본 없이 하고 있구나 라고 알고 있으니까요.
네네. 아, 네네네네.
예, 계속 말씀하시죠. 예.
네. 아, 보면서 저분들처럼 일을 하면 나도 롱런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존경하는 분이 그쪽에서 강연하시니까 사실 굉장히 자랑스럽고요.
네.
저도 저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습니다.
아, 예.
네.
박수 한번 쳐주실까요? 아. 저는 저도 현장에 없었지만 무슨 느낌인지 조금 알 것 같아요. 저도 필드에 있을 때 연차총회를 한번 갔었 적이 있었는데, 정말 이게 말을 많이 하고 싶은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일단은 처음이니까 막 그랬었는데 느낌은 제가 알 것 같아요. 아마 MDRT를 가면 이제 배움이라는 것을 빼먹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메인 플랫폼도 있고 각각 어떤 주제에 맞는 세션들도 다양하게 정말 며칠간 이루어지는데 우리 김유진 MP님이 다양한 아마 세션이나 이런 걸 참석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네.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잠깐 한번 소개시켜 주시겠습니까?
네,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선 선배님께서 강의하셨던 내용들 굉장히 좋았고 또 굉장히 자랑스러웠고요.
네.
그리고 지금 제가 딱 기억에 남는 거는요. 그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말씀을 하셨지만 다 일관되는 게 있어요.
네.
그 끊임없는 그 활동력.
활동.
예, 활동력이 그게 뭐 처음 시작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30년, 40년, 50년을 하셨던 분들이나 다 똑같으시더라고요. 그 활동성, 끊임없는, 예, 꾸준한 그 활동성이 기반이 돼서 지금까지 왔다는 거. 그리고 토니 고든 그 업계의 대선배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나도 할 수 있으면 당신들도 할 수 있다. 그 내용이 굉장히 가슴 깊이 새기고 왔습니다. 네.
나도 할 수 있으면 당신들도 할 수 있다.
네, 네, 네.
저도 할 수 있을까요?
네.
도전하십시오.
<laughs> 아싸!
네, 네. 도전!
MDRT 도전!
<laughs>
오케이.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 우리 회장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네.
많은 우리 동료분들하고 회장, 그 후배분들이 MDRT라는 것을 항상 가슴에 새기면서 살죠.
그렇죠.
근데 많은 분들이 아마 질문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MDRT가 될 수 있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우리 회장님이 생각하기에 내가 11년간 MDRT를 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있다면 딱 한 가지만 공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네. 되돌아보면 사실은 저도 입사 초기에는 어떤 상품을 세일즈하는데 굉장히 초점을 맞췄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고객이 가지고 있던 어떤 문제점이나 이런 부분을 어떤 염두에 두기보다는 내가 지금 이 상품의 어떤 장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어필해서 가입을 하게끔 하는 이런 세일즈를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많은 경험들, 그리고 연차총회나 아니면은 뭐 회사의 교육이나 아니면 뭐 타사의 어떤 협회에서 하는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아, 내가 고객을 만나는 접점을 이러한 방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바꿔주고, 그리고 이번에 연차총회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모든 그 어떤 해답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고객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고객한테 끊임없는 질문을 해서 결국에 그분들이 답을 얻어낼 수 있도록, 그러면 문제점을 알았기 때문에 저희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답을 받는 게 사실은 저희한테 가장 좋은 솔루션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사실 연차총회를 통해서 다시금 한번 느낀 것은, 아, 내가 현장에서 만나는 고객들 한 번에 만나서 MDRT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그분들의 삶에 깊숙하게 침투해서 그분들의 일을 나의 일처럼 도와주는 어떤 그런 세일즈를 하다 보면 MDRT는 자연스럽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난다라면 똑같은 MDRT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MDRT 안에 어떤 경험을 많이 넣었느냐에 따라서 정말 똑같은 MDRT가 아니라 후배들한테 많은 경험을 전달할 수 있는 MDRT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MDRT를 단순히 실적으로 접근하시기보다는 많은 경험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하는 MDRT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우리가 달성하기 쉽고 다가가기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맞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도 뭐 교육 때도 알고 있겠지만 모든 해답은 고객들로부터 있는 것 같아요. 더 중요한 포인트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고객을 바라보는 태도, 즉 우리 MP의 태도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마지막에 얘기했던 것처럼 같은 MDRT가 아니다. 저는 정말 그 메시지에 진짜 마음의 울림을 받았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김유진 MP님한테 2017년도 이제 또 열심히 하셔가지고 11월 달에 이제 마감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내년도에도 MDRT 가실 거죠, 연차총회?
네.
그렇죠?
네. 네.
어떤 계획과 목표를 가지고 올해를 마무리하실 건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오늘로 163일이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마감까지.
역시 목표는 PP처럼 선명합니다. <laughs>
163일이 남았는데요. 이번 연차총회를 갔다 오면서 또 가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한번 갔다 오니까 내년에도 꼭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어서 반드시 내년에는 퍼스트타이머로 꼭 연차총회를 참여하고 싶고요.
네.
그리고 저희 멘토님과 함께 종신회원 하고 싶고요. 이미 다 하셨지만 이제 저희 멘토님은 뭐 70세까지 하신다고 하시니까 같이 의지하면서 끝까지 올바른 방법으로 끝까지 갈 수 있는 마스터 플래너가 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역시. 근데 70세까지 한다는 게 오픈돼도 되는 건가요?
하면 안 되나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현재 연령이 오픈이 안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마 누군지 모를 거예요. 우리가 얘기가 좀 몇 번 나오긴 한데 잘 모르실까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참 살면서 가슴 떨린 일이 있다면 몇 번이나 있을까요? 우리 일본부 식구분들은 아마 가슴 떨린다는 것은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우리 AI의 우리 MDRT 회장님과 우리 처음 갔다 오신 김유진 대표님을 모시고 이렇게 인터뷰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선배의 모습을 보면서 후배는 쫓아갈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선배는 더더욱 바르게 그리고 열심히 더 후배들을 위해서 도와주겠다는 마음이 더 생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우리 일본부 식구들한테 작은 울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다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차렷! 우리 일본부 식구들한테 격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